크크오톡.
아, 너무 늦어서 자리 없을 것 같은데. 아, 이 집집마다 이 차가 두 대씩이니까 이 주차 공간이 부족해. 와, 지금 몇 바퀴 도는 거야, 지금?
저기 비었네.
진짜네? 아, 진짜. 저 경찰 숨어 있었네. 아, 맨날 경찰한테 속아.
아, 그럼 다시 돌아봐.
와, 진짜 어떻게 된 게 자리가 하나도 없냐?
아, 요즘 입을 옷이 이렇게 하나도 없어.
와, 진짜 도저히 없다. 아, 그냥 여기 이중주차 하자. 아니, 이 차가 뒤로 뺄 때, 아, 부딪힐 것 같은데. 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어. 아, 이거 봤는데, 아, 이거 차 긁힐 것 같아. 나 불안하면 잠 못 자는 거 알잖아. 어? 저기 한 자리. 와, 이 시간에 저기 비어있다고? 대박이다, 진짜.
어, 드디어 괜찮은 옷 찾았다. 여보, 여기 못 내릴 것 같은데?
여보, 여기도 너무 좁은데? 여보, 그냥 내가 차를 앞으로 빼줄 테니까 먼저 내려라. 아, 진짜. 아, 이거 내릴 수 있을까 모르겠네, 이거. 아씨. 아, 이거 어떡하네, 이거. 아, 안 되겠는데? 아, 이거 너무 좁은데? 아, 여기 왜 아무도 안 되는지 이제 알겠네. 와, 여기는. 아, 씨. 아, 힘 빠져, 여기 다 돌아. 아, 진짜. 아, 씨. 짜증나, 진짜. 아, 씨. 어, 여보, 가자.
여보, 나 차에 핸드폰 두고 내렸어.
왜?